진짜 내가 꼬리치려고 했으면 너네 다 죽었어.
에덴 최고 명대사와 함께 엄청난 임팩트를 남겼던 그녀.
와우.
아이 컨택,
눈빛 지금 서로 보내는 거 보죠.
잘 어울리네.
애교,
맞아.
스킨십까지.
스킨십이.
오는 남자 안 맞고 가는 남자 안 잡던 해맑은 모습으로 사랑받은 그녀, 나연. 그녀를 향했던 댓글 읽기를 시작합니다.
유라가 나한테 그러더라고. 무슨 얘기했냐고. 막 할 말이 없다고. 근데 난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난 너무 재밌게 얘기하고 막 할 얘기도 너무 많고.
맞아, 나 지금 더 막 얘기하고 싶은데 이게 자제하는 건데 지금.
I like this 커플.
너가 딱 들어와서 눈 마주치고 너가 옆에 앉아서 얘기할 때부터 그런 느낌이 왔었거든.
맞아. 나도 그래.
와, 어떻게 만나지? 하루 만에 저렇게 낯간지러운 말을 할 수가 있지? 둘 보면 뭔가 원래 알았던 사이 같음.
혹시 몰라 둘이 진짜 사귀고 있는 사이인데 몰래 나온 걸지도.
마지막.
응. 맛있다. 나 좋다는 남자 난 싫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면 난 승재를 골랐거든.
근데 나 오늘 너랑 게임 하고 나서 이제 지금까지 느낀 바로는 좀 난 잘 맞았던 잘 맞았던 거야.
나도 그래. 나도. 나는 네가
본능의 후예 맞네.
진짜 너무 잘해주는 거야.
크크크. 나연은 똑 부러지네. 모두 안 놓치려고 하는 게 크크.
고마워.
또? 뭐야?
아, 너 손 진짜 크다.
나연 씨.
갑자기?
승재 어떡해요?
너 옆자리에 앉으니까 되게 듬직해.
나연 씨는 선수야.
좀 시작되셨는데요, 나연 씨?
우와, 멋있다. 너무 좋다.
이거 봐. 이거 봐.
나 지금 벌써 궁금해. 너가 왜 나를 선택했어? 너 나 좋아? 이러면서.
아직 사귀는 것도 아닌데 뭐가 문제임 크크.
보석 씨가
알아보고 싶어서? 어.
지금 기분 좋아?
어.
그래, 즐기면 돼 그러면.
나연아, 왜 모든 남자를 다 좋아해? 유유유.
왜냐면 나는 헷갈리게 하는 게 상대가 나 때문에 헷갈려하는 게 싫고 난 확신이 들어.
싫어.
난 공석에서도 너 좋다 얘기할 수 있어. 다 모인 자리에서.
진짜로?
그렇게 널 신경 쓰고 있으니까.
나연이 눈빛이 도핑 테스트 시급함 크크.
나도 좋아. 너만 좋아할게.
어머, 뭐야?
좋다.
맞아.
정현이 정신을 못 차리노 크크.
아, 타임 타임 타임. 아니 뭐 청춘 영화냐고 지금.
피부 좋다야.
아니야, 지금 너무 건조해.
너무 건조해? 입술? 나 이거 말고 내 바세린 빌려줄게.
뽀뽀해주게? 아!
하고 싶어.
솔직히 너무 귀여운디.
아, 난 진짜
한 사람한테만 저랬으면 적극적이고 되게 좋게 보였을 텐데.
좋아하는 거 못 숨겨?
이렇게 세 남자와 에덴을 즐겼던 나연은
길게 말 안 할게. 그냥 같이 가자. 떠오르는 태양이요.
나연, 정연 커플이 에덴 하드 캐리했지.
우리 서울 가서 만나자.
정연, 나연 커플 너무 이쁘고 잘 어울리네요. 여기까지 나연 댓글 읽기 끝.